오늘은 청담동에 왔어요. 짠! 기대됩니다. 예쁜 그릇 사놓는 게 너무 행복해요. 저의 처음 신은 뉴발란스 너무 귀엽죠? 진짜 조금의 디테일이나 쉐입으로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눈 보면서 느껴요.
제가 사고 싶었던 아이들은 바로 얘네예요. 너무 예쁜 세라믹 제품들이 많아요. 진짜. 너무 고민돼요. 뭘로 해야 될지. 이런 꾸미기 너무 예쁜데. 짠! 구매했습니다. 마음이 뿌듯한 오늘. 가벼운 발걸음으로 가는 중이에요.
Body가 강하지 않고 juicy한 스타일이에요. 네, 굉장히 funky한 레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네네.
이 두 와인은 오렌지 와인인데 이 와인은 과실향이 풍부합니다.
네. 아,
복숭아, 리치 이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고 하얀색 꽃에서 나오는 아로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이 와인은 약간의 당도감이 깔려 있어서 좀 마시기 편한 스타일이에요.
어, 네. 네네.
그리고 이 와인은 brutal이라는 양조 방식으로 만든 오렌지 와인인데 brutal은 포도즙을 짜고 바로 병에서 숙성을 시킨 거예요.
음, 음.
보통은 포도즙을 짜고 오크통이나 스테인레스에서 발효를 한 후에 완성된 맛을 보고 병에 넣는데 이 와인은 그 반대로 한 거예요.
아, 네. 어,
Brutal은 이제 스페인 언어로 엄청 맛있다. 한국은 존맛탱이라죠.
아,
네, 존맛탱.
뚜껑이 예뻐. 역시 내추럴 와인은 다 보틀이 예뻐.
음, 맞아.
되게 설명을 깔끔하게 해주시네. 재밌게.
그러니까 나 부산 온 줄 알았어.
그러니까. 고향의 느낌이 날까?
고향의 진한 향기가.
어떡하지?
근데 원래 이제 먹고 싶어 했던 거는 이쪽 아니야? 잘라볼게요.
왜?
그렇게 자르다니. 가운데만 잘라야지.
이렇게?
됐다.
이렇게?
됐다. 브레인스토밍이라는 이름의 와인. 기대가 됩니다. 짠.
짠.
짠. 이거 먹어. 이거 먼저 먹어.
이거 먼저 먹을까?
응.
빵을 하나 가져가야 되는데.
아, 그냥 한번 먹어볼게. 프랑스식 타르타르라고?
음, 잘 지켜.
그런 느낌이었고.
맞아, 뭐, 피상적으로 보여질 때 좀 그래.
Shrimp. 여기 거 너무 귀여운 거 많아요. 되게 feminine한 브랜드인데 플로럴 패턴이나 볼륨감 있는 원피스 실루엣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오고 소녀스럽기도 하면서 또 여성스럽기도 한 이 shrimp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귀여워. 한번 열어볼게요. 한 손으로 열려니까 잘 안 열리네. 헉, 이것 봐요. 너무 귀여워. 핸드 드로잉 한 것 같은 박스 안쪽에 이런 그림을 그려놓다니. 어쩜 이렇게 귀여워요? 너무 귀엽다. 이상하게 이런 거 보면은 저도 그림 그리고 싶어져요. 맨날 그려야지 그려야지 하고 안 그리는데 이 shrimp 새우 컬러랑 얘네도 너무 귀여워. 이렇게 박혀있는 것도 귀엽지 않나요? 전 이렇게 이 원단, 이걸 뭐라고 하지? 이거 가봉감. <laughs> 가봉감이 아니고 디자인실에 있을 때 가봉을 항상 이 원단을, 아 그래! 광목! <laughs> 광목으로 만든 파우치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이런 작은 면 소재의 제품들? 컬러도 귀엽죠?
짠! 이번에 사본 제품은 이렇게 니트 재질로 만들어진 귀걸이. 얘 너무 귀여워요. 약간 소녀스럽기도 하고 약간 빈티지한 느낌도 들고 진주가 중간에 있어서 <laughs> 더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저는 귀를 뚫었지만 이건 되게 생각보다 조금 무거워서 클립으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하네요.